이번 판 현우 씨가 좀 고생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저희 팀 <laughs> 쉽지 않은데.
항상 빨간색 지나가잖아요.
<laughs> 쉽지 않은데 오늘. Hello hello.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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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번 모입시다. 어, 뭐야? 네, 네, 됐어요.
아, 규남이 저쪽 가서 제대로 서네. 라인 반대로.
<laughs> 네.
아, 아, 선수들은 에프엠이네.
아 반대 반대 딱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지금 센터백이 누구시죠?
네.
그래서 오케이. 센터백이 좀 주도적으로 좀
센터백 세 명이지 왜?
아니 아니.
<laughs> 센터백이 좀 주도적으로 많이 소통해 주시고, 예, 첫 경기 다치지 마시고 가볍게 주고받고 한다고 생각하시고, 예, 화이팅 해봅시다.
저 오른쪽. 예. 현우 형 왔다. 현우 형 주면 돼 그냥.
음. 오케이, 이거 윙 활용 많이 하시고 하겠습니다.
아, 네.
고시! <laughs> 예. 예. <laughs> 다치지 마시고 그냥 하시.
자신 있게 때려, 자신 있게.
오케이, 진행하겠습니다.
현우야, 적당히 차고 넘어와.
<laughs>
현우 열심히 열심히.
노골적인데 벌써 처음부터.
아, 현우 여기 뛰는구나. 예, 오빠. 가자. 나이스, 나이스.
와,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올려야 된다.
간다. 네, 반대 봐야 돼, 반대 봐야 돼.
와, 나이스. 까비 까비. 세게 줘, 세게 줘. 뭐야 이거? 나이스.
오, 조심 조심 조심.
잘 뺐어, 잘 뺐어.
아, 쏘리 쏘리. 관야 나와서, 관야 나와서. 줘도 돼, 줘도 돼.
왼발로 왔어.
오케이.
간다, 간다.
세게 줘, 세게 줘. 하나, 내 거.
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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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파도 돼, 키파도 돼.
좁다, 좁다, 가자. 됐다. 와이. 오케이, 여유. 좋아, 여유. 우리 편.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어이구, 오케이. 다시 벌리고.
진이, 진이. 나이스. 아. 여유. 세게 쳐, 세게 쳐, 잘린다. 이거 받아. 고개, 고개. 됐어. 마무리야. 아, 가비, 가비. 좋았다, 좋았다. 뭐야, 한 번에 가도 돼, 한 번에 그냥. 안 줘보자, 안 줘보자. 됐어, 호야. 해야 돼, 해야 돼. 올라가줘. 된다, 이거 된다. 형, 형. 에이, 한 번에, 한 번에, 정호. 정호야, 에이, 정호야. 간다, 간다, 간다.
아, 미안해, 미안해.
에이, 왼쪽, 에이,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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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가자.
사이드 열어줘. 사이드 열어줘. 오케이. 벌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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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야, 긴장하면 안 돼.
세게 줘, 세게 줘.
눌러.
오케이.
같이 눌러야 돼, 같이. 킵. 와. 와, 저렇게도 들어가네.
세게 줘, 세게 줘. 잘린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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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태현아 올리자, 올리자. 뛴다. 태현이 올려, 태현이 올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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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굿이야, 굿이야. 내가, 내가. 니가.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간다, 간다. 줘도 돼, 줘도 돼. 그렇지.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잘 봤어, 잘 봤어. 위에서 합시다, 위에서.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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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 가.
줘.
간다. 바로. 오케이, 오케이.
굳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마무리.
아.
바짝해, 바짝해, 바짝해. 올라와. 에이, 이거 반대 나오자, 반대 나오자.
Good.
한 번에, 한 번에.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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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뒤에 무선 콜, 무선 콜.
태어나, 태어나.
천천히 올려, 천천히 올려. 뒤에 받쳐준다, 받쳐준다. 다리 바꿔, 다리 바꿔.
간다.
좋아, 좋아.
너무 빠르다.
같이 올려, 같이 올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까비, 까비.
다시 리턴 왔다, 주고받아.
간다, 간다. 뛰어. 원태, 원태, 바로. 다 기다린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쳤어. 간다. 자, 우리 가자. 자, 좋아, 줘.
올려야 된다.
됐다. 야, 빨리 줘. 주라고.
안 되나?
길어. 에이. 세게 줘, 세게 줘. 와, 됐어. 아유, 나이스.
관야 너무 들어가 있다.
아, 개같이 줘도 너. 까비, 까비.
자, 우리 거, 우리 거 하면 돼, 우리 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선웅이, 선웅이. 뭐야? 왔어! 와. 더 뛰어, 더 뛰어. 좀만 더 뛰어줘.
너 저도 없어.
어.
저 네.
선웅이 잘 보긴 잘 봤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가보자, 가보자. 호야, 가보자, 한 번만. 왔어, 왔어, 왔어. 진이, 진이. 앞으로, 앞으로.
와.
진이야, 진이야, 너 그냥. 너, 간다. 괜찮아. 진이야, 그냥 뺏기면 돼. 이거 하지 마.
맞아, 그냥 줘. 한번 줘도 돼.
아저씨야, 아저씨야.
오케이, 오케이. 형님 괜찮아요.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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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각도, 각도 잡고.
바로 간다.
잘 찍어주세요.
예.
정확하게 나오게. 사람 나오게, 사람 나오게.
오케이. <laughs> 헤헤헤, 박대 박대 박대. 이야. <laughs> 와, 지겠다.
정확하게 찍으랬지, 내가.
아, 벽이 좀 가깝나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넣어보네. 와.
박대야 돌아왔다. 그래, 저쪽으로 간다. 가보자. 절로 간다, 절로 간다, 반대로 간다. 저쪽 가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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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됐다. 아, 같이 올려, 같이 올려.
쓰리, 쓰리. 일어나.
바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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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해. 밟아.
간다, 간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사오고, 사오고, 사오고. 고개 들어, 고개.
<laughs>
돌리면 된다, 돌리자, 안 그러면. 상호 프리, 상호 프리. 상호야, 골 좀, 골 좀. 못 본다. 아이야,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앞에 앞에 있다. 돌고, 돌고, 돌고. 돌고.
만들어, 만들어. 천천히.
돌고, 돌고.
돌아, 상호 돌아.
빨라, 빨라, 엄청 빨라. 아, 야,
때리는 거. 가자.
아.
바짝해.
오.
수영, 수영.
윙이다, 윙이다, 윙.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됐다, 마무리. 올려. 야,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해, 계속해, 수영이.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와.
반대 봐, 반대.
아하.
수영아, 마무리 확실하게 해야 돼, 확실하게.
내려와야 돼, 내려와줘.
누가, 누가, 누가.
형 가운데 받고.
해라, 해라. 선호아. 뛰었잖아, 해 그냥. 가자.
와.
간다 간다.
아. <laughs> 오른쪽 오른쪽.
바로 줘 바로. 재현이 재현이 거쳐 거쳐. 재현이 나오세요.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마무리하고 와야 돼 마무리하고 와야 돼.
오오오. 템포 잡자 템포. 에이.
아, 아, 정호 형님. 아, 아, 정호 형님 제대로 했는데, 아. 정호 형님 보아텡 아니었어요, 아까? 와. 와, 킵이 좋다. 나이스 강덕.
오케이 됐다.
그렇지. 아, 안 보이노.
태연아 헤이 러닝하는 거 바디. 어. 거기보다 오히려 여기 나았을 수도. 바로 앞에 바로
간다 밖에 간다 밖에. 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물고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면 돼. 오케이.
와.
바로 쭉. 그렇지.
아.
잘 봤어 아니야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위에서 한번 위에서. 정호 여기 움직이는 게 자꾸 콜해줘.
가보자 가보자 선호. 오케이. 좋아 좋아. 선호 앞에서.
형님 뒤에 신규.
앞에서 하자 앞에서. 가자. 가.
좋아 좋아 됐다.
뻥차 그냥 뻥차. 야 뻥차. 아 왼발.
오케이 오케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오 아빠 좋아.
선홍아 내려, 선홍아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찍어야 돼, 찍어야 돼.
내려, 내려, 내려. 괜찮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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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진호아 침착해, 진호아 침착해. 사이드, 진호, 진호. 어이, 한 번만 더 가자. 와, 야, 됐다.
이게. 자, 뻥차 그래. 그래, 그게 이게 나, 이게 나.
천천히, 천천히 밀자, 밀자.
돌고, 돌고. 돌려, 돌려.
야, 밀고 다시. 오케이. 가자. 오케이. 아하.
와.
갈겨. 중거리, 중거리.
올려, 올려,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laughs> 야, 최악이다, 최악. 야.
그래, 그래, 그래. 어렵다, 어렵다. 이거 이렇게 돼. 이거 이렇게 돼. 이거.
흐름이 진짜 좋았는데.
해구.
원투야, 원투야. 넘었다, 넘었다. 잘 봤다, 잘 봤다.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와! 태현이, 태현이. 태현아, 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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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시. 아, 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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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이스.
선홍아, 들어가, 들어가.
왼발로 보라, 왼발로 보라.
아.
민호 형 나이스 비.
아.
현웅이 거의 미들처럼 하네.
무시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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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태현, 태현.
왔다, 왔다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이야, 와, 찍인다. 와. 아, 어시, 수영, 수영 어시. 안 적을라 했었는데.
니 그럴 것 같더라. 수영아, good이야. 지금처럼 미리 봐, 미리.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
반대 가자, 반대 가자, 반대 가자.
템포 하자, 템포, 템포.
태현아, 줘.
간다.
올려, 올려, 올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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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순이야 크로스 지긴다, 와.
너무한데.
오케이, 됐어. 천천히, 천천히. 된다, 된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와. 안 돼, 안 돼.
없어, 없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간다, 간다. 뒤에 간다.
아. 오른쪽 열어, 열어.
오케이, 오케이.
와.
잡아놓고, 잡아놓고. 출발, 출발, 출발.
와하.
뒤간다, 뒤간다. 잡아놓고, 잡아놓고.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와. <laughs> 의도한 거 맞아요, 형님?
인호 천천히. 인호 우리 편. 인호 우리 편, 우리 편.
헤이, 헤이. 오케이, good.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와.
바로 들어가. 지금 다시요.
와. 와.
태연아 까비. 한 번만 더, 한 번 더. 정확하게. 영 점 맞춰, 영 점 맞춰. 이리고. 해야 돼, 해야 돼. 거기서 해야 돼, 그냥. 됐어.
와.
우수야, 굿이야. 상우구, 상우구.
이야.
뛰어.
와.
뒤에서.
어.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밀었어, 뒤에서 밀었어. 비케이, 비케이.
여기, 여기.
아, 손 일도 안 썼는데. 안 넘어지고 줄랬는데. 어, 잘해.
피케이, 피케이.
손 일도 안 썼는데 이거.
예. 근데 이게 이런, 이런 걸 계속 용인하면 다칠 수가 있습니다. 예, 이해한다고 생각하고 다 하시죠. 자, 시작했습니다. 와우.
반칙 아닌데. <laughs> 알죠, 형님?
하나 하나 하나.
<laughs>
자, 한 템포 빨리 하자, 한 템포 빨리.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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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같이. 하트. 뛰어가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없어 없어 없어. 좋아. 넘어가면 안 돼. 박태꺼 박태꺼.
없다 없다 없다.
종호야 골.
반대 가자 반대 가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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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줘도 된다 줘도 된다.
다 주고 다 주고. 오케이.
열어.
구배수 구배수.
야 강력해. 들어와 봐가지고. 걸린 줄 알았잖아.